만만양은 광주가 함락된 뒤 홍콩에서 상해로 넘어왔어요.
저도 만만양이 홍콩에서 꽤 유명하다는 얘기는 들었어요.
본명은 만생이에요. 처음에는 홍콩 한 나이트클럽에서 일을 시작했죠.
날더러 음악을 틀지 말라고 하더니 우리 미스심은 본인이 시끄러운 건 잘 모르나 봐요. 왜요? 듣기 좋은데. 무슨 음악이에요?
쇼팽의 왈츠.
쇼핑?
쇼팽.
아, 뭐 난 그런 서양 음악은 잘 모르겠더라. 난 이런 거밖에 모르는데. 촉촉히 내리는 보슬기 솔솔 부는 솔바람 바람 불어
자, 가르쳐줄게. 손 여기. 이 손을 내 손 위에 올리고
촉촉히 내리.
잘 올리고 왼손 내 어깨 위에. 내가 한 발 다가가면 한 발 물러서. 1, 2, 3. 이게 다.
뭐가 이렇게 복잡해요? 나 팔이 좀 저려요. 알았어요, 알았어. 잘 배울게요.
내가 한 발 다가가면 한 발 물러서. 1, 2, 3. 이게 다.
다,
그리고 다가와. 1, 2, 3. 이게 다시.
다시.
1, 2, 3. 다. 자, 따라와.
바람은 문을 스치고 리듬은 내 발 아래 골목의 소음 들려와도 이 춤이 음악이 내 맘을 사로잡아 없네. 그녀의 손길은 냉정하지 않아. 어쩌면 나와 같지 않을까. 따스한 온도 나처럼 따스한.
똑똑하네. 잘 따라하고.
만생, 만생이라고 불러줘요.
신구.
촉촉히 내리는 보슬비.